우리 집은 일남 이녀이고 나는 막내딸임. 언니랑 나 둘 다 결혼 얘기 슬슬 나오고 있었고 아빠가 우리한테 결혼 비용 오천씩 준다고 했었음. 근데 오빠한텐 결혼하면 팔억까지 지원해주신대. 심지어 결혼 잘하면 더 준다고까지 하더라. 솔직히 그 순간 멘붕 옴. 난 진짜 단 한 번도 차별 느낀 적 없었는데 이건 너무했다 싶었음. 울면서 부모님께 섭섭하다고 말했더니 남자는 전세라도 못해가면 결혼 힘들다. 이해해줘라. 그게 부모님 입장이었고 오빠는 옆에서 맞는 말이라며 부모님 편듦. 그래도 같은 자식인데 너무한 거 아니냐고 하니까 그제서야 우리한테 삼천씩 더 해주시겠다고 함. 근데 그 순간 내가 무슨 욕심 많은 죄인 된 기분이었음. 이후로 얘기 꺼내지도 못했음. 남친한테 말했더니 괜찮다고는 하는데 표정은 아니었음. 남친 부모님은 오억 해주신다더라. 근데 진짜 정 떨어진 건 지난 주말에 사촌 오빠 결혼한다고 해서 같이 밥 먹는데 대출은 꼈지만 집 마련해 간다고 말하니까 우리 오빠가 호구냐며 나는 반반 결혼할 거다 이러는 거임. 아니, 집은 부모님한테 다 지원받고 언니랑 난 눈치 보게 만들고 그게 진짜 형제 맞나 싶었음. 지금 나는 집에선 재산 욕심내는 죄인이고 남친한텐 결혼 비용 적게 해오는 죄인임.